네, 안녕하세요. 드디어 준비되었습니다. 공단으로 좀 여성스럽게 중창단복 준비를 해봤는데요. 공단은 다 스판 소재 사용했습니다. 어, 입기가 어, 편하고 또 늘어나기 때문에 활동성도 좀 편하겠지요. 레이스를 이렇게 어, 같은 톤으로 한번 맞춰봤습니다. 리본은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고요. 어, 치마 안쪽에 샤지 한 달 넣고 요 망사도 어, 같은 컬러로 이렇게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밑단은 요 낚싯줄 넣어서 또 이렇게 뜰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. 좀 오글오글하게 여성스럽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카라는 둥근 어, 블라우스 카라로 준비를 해 드렸고요. 어, 이렇게 예쁜 디자인으로 준비가 됐고요. 뒤는 이렇게 고무로 해서 어, 아이들이 누구나 입을 수 있도록 편하게 준비해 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